엔터테인먼트 뉴스에 분주한 세상에서 평범한 하루가 대단한 날이 되었습니다. 방송사는 이날의 주요 뉴스를 안녕하세요 매일 이 분 뉴스입니다. 로 시작했습니다. 그날의 하이라이트는 배우 김승수와 양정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동료 이상이었으며 생활과 일에서 서로를 지지하는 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들은 서로 이해하고 상호 지원함으로써 함께 성장하게 되었으며 엔터테인먼트의 도전적인 세계에서 노력하고 번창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두 사람이 미운 우리 새끼 라는 인기 티비쇼에서 함께 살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하면서 예상치 못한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이 표현은 대중을 흔들며 마치 승수와 정아 사이의 사랑 이야기가 드라마틱한 클라이맥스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미호, 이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충격적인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정아의 부모님들이 뜻밖의 등장해 딸에게 재혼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라고 호소했습니다. 승수는 그녀에게 그의 감정을 고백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정아는 재혼에 대한 엄청난 압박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성수를 깊이 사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 후 가정의 책임을 질 수 없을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따라서 두 사람이 각각의 길을 선택하게 되면서 그들의 이야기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생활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하여 상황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정아의 부모님들이 갑자기 등장하여 쇼에서 딸의 임박한 결혼에 대한 우려를 표현하였습니다. 그들은 정아에게 강력하게 개인적으로 가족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고 미디어 도구를 사용하거나 대면을 피하는 대신에 깊이 생각하게 하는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개입은 정아와 승수 모두를 당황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정아의 부모님들은 승수와 정아가 서로에 대한 사랑을 재고하고 그들이 미래에 함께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미운 우리 새끼, 위 상황을 흔들며 전개를 뒤집는 데 기여했을 뿐 아니라 사랑과 결혼에 대한 깊은 교훈을 제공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혼합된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관객들이 자신들의 사랑, 헌신, 그리고 책임에 대한 인식을 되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사랑이 로맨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 인내, 그리고 함께 도전을 마주하는 능력에 대해서도 있다는 것을 재상기시켰습니다. 그들의 생활의 이 챕터가 마무리되면서 승수와 정아는 사랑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고 지속 가능하고 충족감을 주는 관계로 나아가기를